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 세워진 교회이죠. 사도행전 십팔 장 말씀을 보면 바울이 그곳에서 일 년 반을 머물며 성경을 가르쳤다고 나옵니다. 그렇게 바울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고린도 교회에 바울은 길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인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가 함께 듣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의 마지막 부분과 연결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과 오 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이 장 사 절과 오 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말과 전도함이 지혜의 말이 아니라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고 강조합니다. 그가 이렇게 행한 이유는 고린도 교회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복음만을 있는 그대로 전하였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집니다. 바울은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가요. 고린도전서는 원래 헬라어 그리스어로 쓰였죠. 그 헬라어 그리스어의 지혜라는 표현 덕분에 여기서 지혜에 관한 오해가 생길 수 있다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단어 지혜는 헬라어로 소피아입니다. 여러분은 고대 그리스에서 얼마나 철학이 발전했는지를 잘 아실 겁니다. 철학이라는 영어 단어, 우리가 보통 philosophy라고 불리는 이 단어도 그리스어에서 나왔어요. 사랑하는 이라는 뜻의 필로스와 지혜라는 뜻의 소피아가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사랑함이라는 의미가 철학의 원 뜻입니다. 그리스 사람들이 그렇게 당시에 추구했던 것은 말 그대로 지혜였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혜를 말할 때에 이 단어 소피아를 듣는 사람들이 그리스어식으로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 혹은 철학을 떠올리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세상의 지혜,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그 언어 때문에, 그 단어 때문에 지혜를 오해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 의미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육 절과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아멘. 바울을 포함하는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한다고 하죠. 앞에서는 지혜의 말을 하지 않았다고 했었습니다. 그의 말과 전도함을 지혜의 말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온전한 자들에게는 지혜를 말한다고 해요. 말이 다르죠? 왜 그렇습니까? 이 지혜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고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닙니다. 세상의 지혜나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해요. 지금 바울은 여기서 지혜를 사람들에게 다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는 은밀한 가운데에 있고 감추어졌던 것이죠. 비밀 가운데에 있고 숨겨졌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아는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영광이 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미리 정해졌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끝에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그 팔 절에 이렇게 나와요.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만약 그 시대의 통치자들이 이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하였고 영광의 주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지금 이 상황이 바울은 이사야 말씀에 미리 기록되어 있었다고 하면서 말씀을 인용합니다. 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눈으로 보지 못하였고 귀로 듣지 못하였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대요. 눈이 있으나 볼 수가 없고 귀가 있으나 들리지가 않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를 못하였습니다. 통치자들이 아무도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하였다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서는 이 모든 것을 예비해 두셨다고 하죠. 여기 구 절까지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를 설명하였습니다. 이 지혜는 사람의 지혜, 세상의 지혜와는 다릅니다. 이것은 비밀 안에 있었고 숨겨졌었고 사람들은 이것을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 숨겨졌던 지혜를 여기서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하기를 지혜를 온전한 자들 안에서 말을 한다고 하였어요. 육 절을 보시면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온전한 자들 가운데는 지혜를 말을 해요. 그러면 이 온전한 자들이 누굽니까? 이 온전한 자들, 사실 사람들 중에 누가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표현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이 단어를 여러 곳에서 쓴 적이 있어요. 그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을 보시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에베소서 사 장에 온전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을 온전한 사람과 연결을 시켜요. 바울이 그렇게 한 겁니다. 이 표현에 따르면 예수님을 믿고 아는 것이 온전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믿음과 앎이 하나가 되는 것이죠. 또한 골로새서에서도 바울이 완전한 자라는 표현을 쓰는데 같은 단어입니다. 일 장 이십팔 절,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여기서도 보면 온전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각 사람을 온전한 자로 세우기 위하여 그를 전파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가 누굽니까? 바울이 전파하는 그, 그는 이 앞구절을 보면 누구인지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바울이 전파하는 그가 누굽니까? 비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해요. 이 그리스도께서 비밀이셨대요. 이 비밀이 만세와 만대로부터 모든 시대와 모든 세대에 숨겨졌었는데 이제는 성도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아까 앞에서 바울이 비슷한 말을 하였죠. 그가 온전한 자들 안에서는 지혜를 말한다고 했고 그 지혜는 비밀 안에 있고 숨겨졌었다고 해요. 바로 그 비밀과 오늘 우리가 지금 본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나오는 비밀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비밀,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서도 말하는 이 비밀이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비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비밀은 하나님께서 숨겨 놓으신 것. 그 비밀, 즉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아는 자는 바울이 말하기를 온전한 자입니다.
원래는 비밀이었고 숨겨졌던 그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의 통치자들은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그런데 어떻게 이 온전한 자들은 알게 되었을까요? 그것이 의, 의문이 생깁니다. 그 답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십 절부터는 그 성령님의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드러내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성령께서 모든 것을, 게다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살피시기 때문이에요. 십일 절에서 바울은 예시를 들죠. 사람의 일은 사람의 영이 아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이 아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계세요. 그리고 그 성령께서 바울이 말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아시고 그분이 비밀이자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는 거죠. 이어지는 십이 절에서 바울은 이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우리를 강조하면서 우리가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십삼 절에서 바울은 사람의 지혜의 가르침이 아니라 성령의 가르침을 이제 말을 한다고 해요. 하나님의 비밀은 영적인 것이기에 영적인 것으로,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의 가르침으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사 절을 보시면 정반대의 사람이 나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아멘. 그 사람은 영적인 사람과 반대되는 육에 속한 사람인데요. 그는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영적인 그것이 미련함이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그런 사람은 영적인 것들을 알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알려주시는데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지 않기 때문에 영적인 것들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혜를 미련함이라고 여기지만 실제로는 그가 미련한 것입니다. 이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이죠. 반면에 십오 절에 나오는 신령한 자, 영적인 자는 하나님의 차원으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영적인 자를 다른 육적인 사람들은 아무도 분별할 수가 없을 것이죠. 여기 십오 절의 표현이 다소 애매한데요. 판단하다를 오해하여 다른 방향으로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표현은 십사 절에 나오는 분별하다 라는 단어와 정확하게 같은 단어예요. 쉽게 이야기하자면 십사 절에 영적으로 분별되다, 십오 절에 모든 것을 분별하다, 아무에게도 분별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는 이 표현은 이사야 사십 장에 나온 표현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삼 절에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라고 나온 이 말씀에서 이 빨간색 글씨의 부분을 바울이 이 장 십육 절에서 인용한 겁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여기서 바울이 이 말씀을 인용한 의도가 무엇입니까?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아무도 하나님의 영을 지도하거나 가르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즉 영적인 것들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함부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십육 절에 바로 그 뒤에 나오는 표현을 강조하면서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이 부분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포함한 우리라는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의 영을 지도하거나 가르칠 수 없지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들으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세상의 영을 받은 자들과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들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나 자신을 포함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이제까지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다른 하나님의 지혜는 비밀 안에 있었고 숨겨졌었고 사람들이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믿고 아는 자들, 온전한 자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께서 드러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우리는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들이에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혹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제까지 우리가 살펴본 고린도전서와 다른 점을 발견하셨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이 편지에서 이제까지는 너희라는 표현이 굉장히 자주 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아요. 물론 이 편지는 전체적으로 읽어야 하는 편지이기 때문에 그것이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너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언급이 안 되는 이유가 있기도 합니다. 그것은 다음 주에 살펴볼 삼 장 일 절에 그 답이 있는데 먼저 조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아멘. 삼 장부터는 다시 너희가 나와요. 내용을 보면 너희가 신령한 자들, 영적인 자들에게서 다소 멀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적인 자들, 육적인 사람과 가깝다는 말을 여기서 하고 있어요. 즉 오늘 본문에서 나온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고 그래서 온전한 자들에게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거리가 멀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잘 모르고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들을 오해하고 제대로 그리스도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 하나님의 은혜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수준으로 생각합니다. 그분의 일을 미련하게 여기지만 사실은 그들이 미련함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가 나오지 않아요. 영적인 자들, 온전한 자들에 해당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질문의 방향을 우리에게 돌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지혜도 들었고 성령도 들었고 우리가 우리라는 자들에 대해서도 그리고 너희가 어떠한지에서도 들었는데 이제 이 질문의 방향을 우리에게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는, 나의 상태는 어디에 가깝습니까? 육적인 자입니까? 아니면 영적인 자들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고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지혜, 우리에게 있는 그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세상의 지혜인가요? 사람의 지혜인가요? 혹시 그것으로 우리의 자부심을 삼고 그것으로 우리 존재의 옷을 입혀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안다면 어떻습니까? 그런 우리는 닫혔던 눈과 귀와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 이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들입니다. 바로 그 차이는 성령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의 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것들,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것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성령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예요. 특별히 다음 주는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오순절에 임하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리고 나에게도 임해 주시기를 이번 주 내내 여러분 갈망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를 사로잡아 주십시오. 성령님, 제게 임하셔서 제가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더욱 믿고 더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제 인생이 정말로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 성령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광이 되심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광이 되십니다. 그것을 여러분 성령 하나님 안에서 인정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로 미리 정하신 자들이 우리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겠죠. 그 일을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러니 이번 한 주 동안 성령 하나님을 갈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의 갈망과 우리 영의 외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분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해결되지 않는 이 믿음의 숙제들, 우리에게 지금까지 도저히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었던 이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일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성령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영적인 자들로, 온전한 자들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성령 하나님을 갈망하며 그분께 부르짖으며 그분을 깊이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날 때는 정말로 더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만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를 성령님을 갈망하면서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